안녕하세요. 인간 비타민 엠씨 박세정입니다. 요즘 연일 계속되는 무더위에 입맛도 기운도 뚝 떨어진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런 무더위 속에서도 이웃의 입맛을 살리기 위해 매주 정성껏 반찬을 만드는 분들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이곳이 그 현장인데요. 희망나눔 현장엔 지금 바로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음.
어, 지금 분주하게 음식 준비를 하시고 계신 것 같은데 여기가 맞는 것 같으니까 한번 담당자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혹시 담당자님?
어, 오늘 봉사 오셨죠?
어, 네, 오늘 봉사활동 왔는데.
오, 이 자세는 안 돼요.
아, 이 자세 안 되나요? 예쁘게 하고 왔어요.
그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먼저 모자 쓰시고 마스크 하시고 조끼 입으시고.
어, 제 생명인 머리를 지금 <laughs> 아침에 새벽에 하고 왔는데 소용이 없어졌네요.
어, 머리를 오늘. <laughs>
아, 아 예쁘게 씌워주세요, 저.
아, 그럼요. 그래도 예뻐요. 네.
이야. 어, 저희 어머니 같으세요, 되게. <laughs> 따다따다따. 이야, 변신했습니다. 완성! 저 이제 봉사조끼 이제 빨주노초 파란보 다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오늘은 약간 개나리처럼 예쁜 노란색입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와, 근데 다들 어머님들이 칼질을 엄청 잘하시는데 경력들이 많으신 거예요.
네. 보통 이 봉사는 오 년 이상 하시는 분들.
그러면 저처럼 처음 온 사람은 이 칼도 못 잡는 거예요, 사실?
그럼요. 저 씻는 것만 해요.
아우, 진짜요? 도마는 칼질 잘은 못해요.
근데 칼질 할 수 있어요?
그냥 흉내만 낼 수 있어요.
아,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도마.
네. 오. 어, 근데 이거, 아, 파란색.
파란색이에요.
어? 여기도 초록색 있고.
네네네.
어.
자, 칼은 저기 밑에 있어요.
네. 칼이 종류가 많은데 아무거나 집은
네, 칼은 괜찮습니다.
멋있어 보이는 걸로. 이거 할지 이거 할지 고민되는데.
아, 오늘 이 양파를 다 썰어야 돼요.
오, 이걸요?
그럼요. 그래야, 예, 점심을 먹을 수 있습니다.
다 썰을 수 있어요? 어, 근데 눈물이 나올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
울어요.
어, 울어도 돼요?
네, 자,
어, 진짜. 네.
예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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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게.
네, 손 조심하시고. 자, 그만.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은 이렇게.
오, 탈락이에요?
음.
아, 네.
끝까지 가면 손을 다칠 수 있으니까.
아, 그럼 이렇게, 이렇게.
네.
오, 이걸 그러면 하루에 이, 몇 개예요, 이게? 매일매일 이렇게 많이 하세요?
이게, 네, 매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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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매주 하시는 거죠? 일주일마다. 음.
오늘은 조, 작은 거예요.
이게 작은 거예요?
네, 이거 한 번 더.
그럼 매주 매주 반찬이 달라지잖아요.
네네.
오늘 메뉴는 뭐예요?
배추 겉절이, 그 다음에 어제 어느 어르신이, 어, 회장님 내일 반찬 뭐 주실 거냐?
네.
그래서, 아, 내일은 그럼 뭐가 드-, 드시고 싶으세요? 그랬더니 시원한 거 먹고 싶대요.
음. 아, 날씨가 덥잖아요, 지금.
네. 그래서 그러면, 어, 미역 오이 냉국을 해드리겠다. 그랬더니 너무 좋아하셨어요.
음. 이렇게 하모니 봉사단이라고 하셨잖아요. 어떤 단체고 몇, 생긴 지 얼마나 됐는지 궁금하거든요.
어, 우리 하모니 연합봉사단은 처음에 시작할 때는 지금 한 오 년 정도 됐어요.
아, 오 년이 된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우리 하모니 봉사단은 한 이십 개 단체가 연합으로 하고 있어요.
네. 아, 이십 개 단체가 모인 거예요, 그러면?
네, 네.
아, 네.
그리고 여기 보면 반딧불 봉사단이라고 있잖아요.
어, 어쩐지 조끼가 다르셔서 오, 아름다우신데요.
네. 네.
오.
네, 근데 이제 여기는 반딧불 봉사단은 우리 화성시에 직장을 다니면서 봉사를 하겠다고 이제 모이는 단체예요.
아, 아, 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렇게 아름다운 동행 봉사단도 있죠.
아, 어쩐지 조끼가 저는 왜 조금씩 다르지?
예.
이러고 제가 잠이 안 깬 줄 알았어요.
어, 그래서, 예.
오.
제가 그랬죠. 여러 단체가 모였다고 그랬잖아요.
아, 아, 집안일도 하실 텐데 힘드시진 않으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단체들. 사실은 집안일은 빵점이야.
집안일 빡세게.
예. 집안일은 대충 하고 와요.
<laughs> 이거 남편분이 보시고 고개 이렇게 하실 것 같은데? 이러면서. 어. <laughs> 어, 와.
아. 자, 한 번 더 버무리고.
네. 혹시 간 볼 사람은 안 필요한가요?
네, 지금 간 보세요.
어, 정말요? 오. 그럼 먹여주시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게 생겼어. 음!
간 맞으세요?
너무 맛있어요. 아니, 비법이 있어요? 왜 이렇게 요리를 잘하세요? 아, 역시 주방장님. 아, 원탑이라고 들었어요, 제가. 너무 잘하신다. 이건 뭐죠?
쪽파하고, 어, 약간 매콤하게 청양고추를 썰었어요.
아, 어? 청양고추 넣으면 매운 거 아니에요?
네, 근데 너무 맵지 않게 저희가 조금만.
아, 아, 양을 또 풀어 주부시니까 알맞게 알싸한 정도로만.
네, 네, 그렇죠.
오, 너무 맛있겠는데요?
넣고, 그 다음에 애플하고 당근도, 당근도, 예.
아, 어우, 이거 채, 채도 너무 예쁘게 써셨는데?
이렇게 예쁘게 썰어야 돼요.
보기 좋은 게 맛도 좋다.
먹기도 좋다.
그쵸, 그쵸. 이거 어떻게 섞어야 되죠?
자, 그냥 막 쑥쑥 섞으면 돼요.
이렇게요? 그냥 돌리면 되나요?
자, 예. 네.
돌리고 돌리고 약간 이거 같은데?
속에, 음, 속에 것도
응. 어.
오.
네, 속에도 그렇죠.
야, 근데 이게 무게가 장난 아니에요, 대표님.
미역이랑 오이가 건더기가 있어야 되니까 국물만 줄 순 없잖아요, 우리가.
아. 야, 근데 이게 진짜 보통 무게가 아닌데, 이게 약간, 어우, 운동하는 것 같아요. 야. 야, 안, 우와, 안 무거우세요?
무거워도 어떻게 해야지?
안 무거워. <laughs> 이럴 줄 알았는데, 솔직하시네, 우리 대표님.
<laughs> 어, 그럼 무거워도 해야지, 어떻게. 지금은 이제 묵을 썰어야 돼요.
아, 이번에는 묵인가요?
오늘 묵 반찬. 예.
어, 저 묵 진짜 좋아하는데.
네, 도토리 묵이에요. 이거는 맛있는 양념 간장을 해서, 오, 우리 사모님이 혼자 하고 계세요.
응. 어, 안녕하세요.
같이 한번 썰어 보실까요?
이거 두께를 어떻게, 어느 정도 하면 좋을까요?
아, 그러니까 요거 하나에 일곱 개가 나올 수 있게끔 하시면 돼요.
네. 어, 어려운데요?
예, 아닙니다.
일곱 개?
예, 예, 일곱 개나 여덟 개 나올 수 있어요. 예, 그 정도 사이즈로 하시면 돼요.
아. 만약에 했는데 여섯 개다 그러면 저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어, 너그러우시네요.
<laughs>
아우, 감사합니다. 꾸준히 나오신다고 하셨는데.
네. 제가 한 삼 년 동안 꾸준히 이렇게 봉사를 하다 보니까 제가 더 행복하더라고요.
아, 진짜 보기만 해도 군침이 나는데.
네.
이거 하다가 배고파.
잘하셨어요.
고... 어.
아니요, 잘하신 거예요.
<laughs> 이거 약간 모자이크 처리해야 될 것 같은데.
잘하신. 네.
약간 삐리리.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laughs> 어, 들켰네요. <laughs> 제가 배고파가지고 도토리묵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 보기만 해도 군침이 나는데. 배고프시지 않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점심.
하고 나면 또 저희들이 이렇게 하고 또 남은 또 재료들로 저희 봉사자원들이 같이 식사까지 합니다.
응. 어, 그러면 이건 제가, 망한 거는 제가 먹을게요.
아니요, 아니요. 너무 예쁘게 잘해서 얼굴만큼 예쁘게 잘 쓰르셨어요.
아, 감사해요.
네, 네.
말씀도 너무 예쁘게 해주시네. 그럼 이제 끝인가요, 이게?
아닙니다, 아닙니다. 고추, 이제 이걸 또 이제 포장을 해서 저희가 또 이제 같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또 패킹하고 이쪽에서 이렇게 봉지에 담아서 하는 것까지.
아. 와, 약간 공장 같기도 하고 완전 착착착 분업화가 잘 돼 있네요. 진공 포장까지. 아우, 제가 너무 힘들어서 잠깐만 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옆에서 저도 같이 좀 쉬어도 될까요?
네.
어, 실례지만 몇 학년 몇 반인지.
네. 칠 학년 팔 반.
칠 학년 팔 반. 와, 근데 허리도 꺾고 타시고 지금 와, 이거 별로 안 힘들어 보이세요.
응.
힘드시지 않으세요, 봉사?
즐겁잖아요, 이렇게.
아니, 아침 일찍 일어나면 다섯 시에 일어난다고요?
다섯 시에 일어나요.
와, 저도 다섯 시에 일어나서 지금 피곤해 죽겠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 요거 하고,
어, 이거 화장 좀 하고?
또 이거, 기도, 기도 한 시간 하고,
아, 기도도 하고.
또 가축 청소하고 밥 주고, 또 야채 심은데 저 물 주면 오늘 비 와서 물 안 줘서 더 일, 일렀죠.
응. <laughs> 어, 그럼에도?
<laughs> 일을 많이 해, 나 촌놈이라. 집에서 농사져.
아, 집에서 농사 지시고.
음.
그럼 집에서 농사 짓고 그냥 농사 진 다음에 이렇게 커피 먹으면서 쉬고 싶을 텐데 그럼에도 즐거우세요?
음. 시간이 없어. 그냥 맨날 그 즐거운 마음으로 댕겨서 일을 해놓은 거야, 그냥.
음, 여기 오시면 그러면 힘든지도 모르고 즐거운 마음에 봉사단원들이랑 이렇게 모이고 하는 게
그러니까는 한 사십 년 했어요.
사십 년이나요? 와, 그럼 삼 학년 팔 반부터 칠, 칠 학년 팔 반까지.
응. 삼 학년 팔 반에서부터 더 먼저 했어.
더 먼저? 그럼 사십 년도 넘으신 거네.
넘었어요.
야, 그럼 어머님에게 봉사란 무엇인가요?
봉사 즐거운 마음이고 또 이렇게 베푸는 마음으로 살고 또 항상 심어가지고 이웃이 다 이렇게 논아주고 이거 주죠.
오.
다 논아줘. 그냥.
이, 이거 보시고 봉사하고 싶다, 후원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한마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봉사 많이 해주시고 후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항상 가정에 행복하고 사랑합니다.
오, 사랑합니다. 애교까지 날려주시고. 같이 해볼까요, 어머님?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쪽씩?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
우리 마리벨이라는 친구는 필리핀에서 한국으로 시집 왔어요. 한국 며느리.
네.
아, 진짜요? 한국 며느리세요?
아,
네.
어.
하모니 봉사단 연말 송년회 때 대상 받았어요. 제일 봉사를 많이 한 친구.
야, 봉사 시간이 그럼 몇 시간이신 거예요?
천 시간 넘어요.
천 시간이 넘는다고요? 아, 이래야 대상을 받을 수 있구나.
그럼요. 아, 그리고 어, 마리벨 친구 옆에는
음.
네.
마리벨 동생이에요.
네, 친동생
아,
필리핀에서 여행 왔어요.
여행 왔어요.
아, 아니 여행 왔는데 지금 쉬고 싶을 것 같은데 우리 동생분 괜찮아요?
아니요, 괜찮아요.
정말요?
네.
어, 어, 동생 말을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하고 싶어요.
아, 동생한테 물어볼라 했더니 말 끊으시네?
<laughs> 한번 하고 싶어요.
어, 동생 괜찮은지 한번 여쭤봐 주세요.
네. Okay ka lang daw?
네. 어, 정말요? 어, 안 힘드시냐고. 쉬고 싶지 않냐고.
Are you not tired?
No. 어, 아, 다르게 통역하시는 건 아니죠? <laughs> 오, 즐기고 있어요?
Enjoy. 행복해 하고, 네.
와. 근데 너무 예쁜 게 많은데, 종류가. 그냥 제가 원하는 거 담으면 돼요.
음. 그러세요. 예쁜 걸로 담으셔요.
오, 저 이거 마음에 들어요. 무지개 떡. 너무 예뻐가지고.
아, 그래요.
어, 이거. 이거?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주면, 저기, 여기 놓죠.
음. 아, 저기 있나요? 음.
오른쪽.
오른쪽. <laughs> 지금 가시는 집은, 네.
여기는 독고 어르신.
아, 독거 어르신분.
네.
아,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반찬 배달 왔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그래갖고 오늘 또 이렇게 오셔가지고 메뉴 열심히 만드셨어요. 한번 설명해 드리세요.
아이고, 애쓰, 애쓰셨어요. 어, 저기 바람 들어갈까 봐.
아, 맞아. 이래서 진공 포장이 돼 있으니까.
오래 두질 못해서. 응, 맞아.
오늘 이른 아침부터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아까 더우셔서 땀도 송글송글 맺히시고.
네.
궁금한 게 있어요.
네.
하모니 봉사단 앞으로의 계획, 목표 같은 거 궁금해요.
우리 사이가 우리가 반찬을 만들 일이 없으면 더 좋겠죠. 근데 우리는 함께 살아가는 세상이잖아요.
음,
언젠가는 저도 어, 반찬을 우리 하모니 봉사단이 해주셔서 먹을 수도 있는 때가 있을 수 있, 있을 거예요.
그쵸. 맞아요.
음, 함께 사는 세상이 웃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어요.
열정과 열기가 가득해서 뜨거웠던 주방에서 땀 펄펄 흘리면서 만들었던 정성 가득한 반찬은 아주 따뜻한 사랑으로 다가왔어요. 그래서 이 따뜻한 온기가 지속적으로 꽃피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희망나눔 현장의 박세정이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